영언론, 기성용의 깍아차는 롱패스, EPL서 잠시 멈췄던 기성용의 심장이 다시 뛰고 있다. 자로 잰 듯한 롱패스로 결승골에 기여한 기성용이 영국 언론의 호평을 받았다. 기성용은 11일 영국 뉴캐슬 세인트 제임스 파크에서 열린 본머스와 2018에 2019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12라운드 홈경기서 중앙 미드필더로 선발 출전해 90분 풀타임을 소화하며 팀의 2대1 승리를 도왔다. 기성용은 지난 9월 2일 맨체스터 시티전 이후 70일 만에 풀타임을 뛰었다. 지난 4일 왓포드전에 교체 출전해 시즌 1호 도움을 올린 이후 상승세를 이었다. 기성용은 전반 40분 장기인 롱패스로 결승골에 기점 역을 했다. 케네디의 발에 정확히 택배 패스를 연결해 론돈의 두 번째 골에 기여했다. 뉴캐슬은 이날 승리로 2연승을 달리며 14위로 도약했다. 영국 언론의 호평이 이어졌다. 뉴캐슬 지역지 크로니클 라이브는 기성용에게 팀 내 세 번째로 높은 평점 8을 매기며 두 번째 골을 넣기 위한 러블리 패스였다고 평했다. 뛰어난 기술적 능력을 보여주면서 팬들이 기성용의 이름을 외쳤다는 평가도 더했다. 뉴캐슬 지역진 쉴즈 가제트와 영국 축구 전문 웹사이트인 90민은 기성용에게 팀 내 두 번째로 높은 평점 7을 줬다. 쉴즈 가제트는 케네디에게 최고의 패스를 배달해 론돈의 골을 도왔다는 평가도 곁들였다. EPL에서 잠시 멈췄던 기성용의 심장이 다시 뛰고 있다. 뉴캐슬의 기성용이 택배 크로스로 팀 2연승에 기여했다. 기성용은 11일 영국 뉴캐슬의 세인트 제임스 파크에서 열린 본머스와 2018에서 2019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12라운드 홈경기에서 중앙 미드필더로 선발 출전해 전후반 90분을 풀타임으로 뛰며 팀의 2대1 승리를 거들었다.
2연승을 달린 뉴캐슬은 하위권에서 14위로 뛰어올랐다. 기성용의 풀타임은 지난 9월 2일 맨체스터 시티전 이후 70일 만이다. 라파엘 베니테스 뉴캐슬 감독의 신뢰가 높아졌다. 기성용은 지난주 왓퍼드전에 교체 출전해 시즌 1호 도움을 기록하며 팀 승리에 기여했고 이날은 선발 출전해 부지런히 뛰며 공격과 수비의 중간 고리 구실을 했다. 프리킥과 코너킥 등 세트피스 상황에서는 전담 키커를 맡아 날카로운 크로스를 배달했다. 기성용은 호세 솔로몬 론돈의 선제골로 앞서간 전반 40분 직선적인 크로스로 추가골의 시발점 구실을 했다. 기성용이 오른쪽에서 반대편을 보고 낮고 빠른 롱패스를 했고 공을 받은 로버트 케네디가 올린 크로스는 론돈의 헤딩골로 연결됐다. 본머스는 전반 추가 시간 코너킥 때 실점했지만 우위를 잘 지켜 귀한 승리를 거두었다. 기성용은 날카로운 킥과 패스를 생산했고 수비 시 적극적으로 가담하는 모습을 보였다. 파울루 벤투 축구 대표팀 감독은 호주 원정 대표팀에 기성용을 부르지 않았다. 체력적으로 힘든 기성용을 위한 배려인데 기성용은 소속팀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